특정 회사 주식에 특정 분야에 특별한 관심을 갖는 것은 바람직합니다. 소위 주식 시장의 방향에 특히 관심이 있다면 아마도 주식 바스켓이 보다 적당할 거라 생각합니다. 시카고 상업거래소 그룹이 이에 맞는 몇 가지 수단을 제공합니다. 예를 들면 s p 이 미니 e m p 5 i n 미니 다우 나 i s 0 p 500, e i i 제 말은 선물을 가지고 자신이 원하는 바스켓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. 이것들은 활발하게 거래되고 유동성이 좋고 스프레드가 없습니다. 여기에 기본 베이시스는 없습니다. 제가 주식에 대해 좋아하지 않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. 그 이유는 A. 대차 대조표를 믿을 수 없고 B. 잠에서 깨어나서 누군가가 자금을 가지고 도주했다는 기사를 보는 것이 두렵기 때문입니다. 그러나 S&P 500이나 내스닥을 거래할 때는 이런 것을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. 물론 지수가 조금 내려갈 수도 있지요. 그러나 500개의 주식 또는 100개의 주식에 연계되어 있으니 그리 큰 일은 아닙니다. 그렇다면 이것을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느냐고요? 대략적인 방향에 관심이 있다면 미니다운과 같은 미니 선물이나 다른 작은 규모의 제품이 적당하다고 생각합니다. 이런저런 이유로 특정 회사에 특별히 관심을 가지고 있다면 그 회사에 대해 충분히 잘 알고 있다면 그렇다면 그 주식들을 사십시오. 괜찮습니다. 어느 것을 살 것인지 결정할 때 가장 열심히 보는 것 중에 하나는 기술 분석입니다. 예를 들어, 최근의 S&P 500을 보면 그 스윙이 대단합니다. 반면에 나스닥을 보면 상대적으로 잔잔합니다. 따라서 나스닥을 이용해 레인지 트레이딩을 할수 있습니다. 지난 2주 동안의 가격대에서 사고 팔수 있습니다. 가격대 안에 있었으니까요. 한편, 이 미니 S&P는 크게 오른 다음 크게 떨어졌습니다. 따라서 이 미니 S&P를 이용해 방향성 트레이드를 할수 있었습니다. 기술 분석에 따라 시장 동향이 오를 것을 예상했다면 이 미니 S&P를 매수했을 수 있었습니다. 또한 매도했을 수도 있었습니다. 이 미니 S&P를 나쁘게 평가하는 것이 아닙니다. 그러나 나스닥을 이용해 레인지 트레이딩을 하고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. 유사하게 미니 다우를 보면 다우는 완전히 다른 상황을 보여줍니다. 30개의 주식 대 500개의 주식이니까요. 재계는 이들들 모든 똑같은 유동성을 지니고 있습니다. 이들에 투자하는 경우 유동성 문제에 봉착하게 될 것이라 생각하지 말아야 합니다. 저는 각 부분에 대한 노출에 대해서는 그렇게 많이 생각하지 않습니다. 노출을 평가할 지식은 있으나 가격이 모든 것을 말해준다고 생각하기에 저는 그 모두를 봅니다. 가격을 모두 도표로 만듭니다. 눈에 띄는 것이 있으면 포지션을 취합니다.